추화정, 김호중 나의 사람아 커버, 뜨거운 팬 호응. 가수 추화정이 김호중의 커버 영상을 연이어 공개해 음악팬들의 호응을 이끌었다. 지난 십구 일 추화정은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김호중의 첫 번째 싱글 타이틀곡 나의 사람아의 커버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추화정은 한 스튜디오에서 차분한 의상을 입고 김호중이 지난 이천십삼 년 발매한 나의 사람아를 열창하고 있다. 추화정은 따뜻하면서도 청아한 목소리와 진한 감성을 머금은 섬세한 표현력으로 나의 사람아를 완벽하게 재해석해 이목을 사로잡았다. 특히 추화정은 영상과 함께 김호중님의 나보다 더 사랑해요 커버를 많이 좋아해 주셔서 이번 커버곡도 김호중님의 곡으로 준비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의 사람아를 신청해 주셔서 불러봤습니다라며 오늘도 제 노래를 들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전해 훈훈함을 더하며 앞서 추화정은 너나 나나와 나보다 더 사랑해요 등 김호중의 신곡 커버 영상을 공개하며 특별한 팬심을 드러냈다. 추화정은 음악을 비롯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계획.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부천 미확정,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등 열아홉 명 출연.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로 재차 연기된 가운데 부천 지역을 제외한 전국 콘서트 일정과 장소가 확정됐다. 콘서트 변경 일정을 확정짓지 못한 진주, 인천, 강릉, 안동 콘서트 등은 기존 콘서트 장소에서 동일하게 공연을 개최하며 팔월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다. 구체적인 변경 일정은 진주 팔월 구일 진주 실내체육관, 인천 팔월 이십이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 강릉 팔월 삼십일 강릉 아이스아레나, 안동 구월 십삼일 안동 실내체육관 등이다. 미스터트롯 이천이십 년 전국 투어 콘서트는 생활방역체계 돌입 이후 콘서트 일정을 확정지었으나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우려로 재차 연기된 바 있다. 정, 정동원 투어 콘서트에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김경민, 신인선, 김수찬, 황윤성, 강태관, 류지광, 나태주, 고재근, 노지훈, 이대원, 김중연, 남승민 등 총 열아홉 명이 출연 예정이다. 아래는 오월 이십일 기준으로 확정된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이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변경 일정. 서울 유월 이십오일에서 유월 이십팔일 크스포우돔, 창원 칠월 사일 창원 컨벤션센터, 청주 칠월 오일 청주 서구문화체육관, 고양 칠월 십일일 고양 킨텍스 제일전시장 일 홀, 안양 칠월 십팔일 안양 실내체육관, 부산 칠월 이십사일에서 칠월 이십오일 벡스코 제일전시장 일 홀, 원주 팔월 일일 원주 종합체육관, 의정부 당 야외정부 종합운동장, 진주 팔월 구일 진주 실내체육관, 광주 팔월 십오일 광주여대 유니버시아드 체육관, 인천 팔월 이십이일 인천 삼산월드 체육관, 수원 팔월 이십구일 수원 실내체육관, 강릉 팔월 삼십일 강릉 아이스 아레나, 전주 구월 십일일에서 구월 십이일 한국소리문화의전당 야외공연장, 안동 구월 십삼일 안동 실내체육관, 부천 일정 조유.